코인 선물 거래하는 90%가 망하는 진짜 이유. 비트코인 선물 거래는 뛰어난 유동성을 바탕으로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음. 적은 자본으로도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반면 리스크도 함께 동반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웃고 울고 있음. 즉, 코인 선물 거래의 수익을 결정짓는 건 단순 운이 아님. 그보다 더 핵심적인 요소 4가지 바로 알아보겠음. 첫 번째는 funding fee임. 현물 거래와 달리 선물 거래의 경우 포지션을 들고만 있어도 주기적으로 수수료가 빠져나가는데 이를 funding fee라고 부름. 특히 선물 거래에서 장투한다고 포지션 오래 들고 있으면 아무리 많은 수익을 벌고 있었더라도 전부 funding fee로 증발하게 될 거임. 두 번째는 고레버리지임. 10만원을 갖고 시작했더라도 레버리지 100배 쓰면 1000만원치 선물거래 가능함. 하지만 그건 도박이지 투자가 아님. 코인 가격 1%만 움직여도 본인 계좌는 청산당할 거임. 선물거래 레버리지는 칼임. 잘 쓰면 무기지만 잘못 쓰면 본인 목을 칠 수도 있다는 거 명심해야 함. 세 번째는 손절 못하는 습관임. 손절 안하는 사람은 코인판에서 절대 오래 못 버팀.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대부분 전재산 날림. 마지막으로 거래 수수료임. 단순히 몇 프로 안 된다고 무시했다가는 연간 수백만원에서 수천만원 버리게 될 거임. 결국 이걸 줄이는 게 당신의 선물거래 수익을 결정짓게 될 텐데 결론은 기본기 모르면 선물거래 무조건 망한다고 보면 됨. 하지만 반대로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선물거래는 기회가 될 수 있음. 따라서 지금 바로 테더베이스 가입해서 최대 75% 페이백 받고 선물거래 전자책도 무료로 받아가셈.